저는 이십 년 넘게 자궁질환이나 질염 등 여성질환을 진료해왔는데요. 오랫동안 관찰해보니까 만성 변비를 앓는 분들은 자궁이나 유방에 혹도 잘 생기고 질염이나 방광염 등 비뇨생식기 염증도 잘 생긴다는 것을 알게 됐죠. 또 변비를 앓는 분들은 변비를 개선해주는 치료를 동반해야 치료 효과도 잘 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변비와 여성질환, 어떤 관계가 있길래 그럴까요? 자, 미국에서 칠천칠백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조사한 연구 결과를 보면 가벼운 변비가 있는 여성은 유방암 위험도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심각한 변비가 있는 여성은 유방암 위험도가 팔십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변비가 여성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는 원인 네 가지를 설명드리고요. 먹어야 할 음식, 먹지 말아야 할 음식 네 가지씩 말씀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궁에 생기는 종양이나 암의 대부분, 유방에 생기는 암의 일부는 에스트로겐 의존성이죠. 즉 에스트로겐이 프로게스테론에 비해서 우세할 때 자궁이나 유방에 혹도 생기고 생리통이나 생리불순 등이 생기기 쉽다는 것인데요. 에스트로겐은 여성 몸에 꼭 필요한 호르몬이긴 하지만 혈액 내 지나치게 많은 양이 있으면 자궁이나 유방에 종양을 유발한다는 것이죠. 피 속에 에스트로겐이 과잉되지 않으려면 사용하고 남은 에스트로겐이 몸 밖으로 빨리 배출돼야 합니다. 피 속에서 남아도는 에스트로겐을 분해하는 것은 바로 간인데요. 간은 에스트로겐을 분해해서 오줌이나 똥으로 배출해버립니다. 매일 똥을 잘 싸야 과잉 에스트로겐이 배출이 될 텐데 변비가 있는 분들은 배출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럼 잉여분 에스트로겐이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장에 오랫동안 머무르다 보면 다시 재흡수가 일어나게 돼요. 이때 재흡수된 에스트로겐은 이전 에스트로겐보다 더욱 해로운 형태로 몸에 작용합니다. 몸에서 만들어진 에스트로겐뿐 아니라 더 심각한 것은요, 우리 몸에서 에스트로겐처럼 작용하는 가짜 에스트로겐, 즉 환경 호르몬입니다. 환경 호르몬 역시 같은 경로로 간에서 처리돼서 대변으로 나가야 하는데 변비 때문에 재흡수되면 자궁암이나 유방암을 유발할 수 있겠죠. 인간의 장에는 전신 면역세포 중 약 팔십 퍼센트가량이 모여있죠. 면역세포들은 장내 세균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이 계속 밝혀지고 있는데요. 즉 건강한 유익균이 많을수록 면역체계가 건강하게 유지되고 장내 유해세균이 많아질수록 면역계의 균형이 무너져서 만성염증이 증가한다는 것이죠. 변비를 앓는 분들은 장내 유익균보다 유해균이 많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변비가 있는 분들은 전신적으로 다양한 만성염증을 앓을 위험이 높아집니다.
질염, 방광염 등 비뇨 생식기 질환뿐 아니라 유방암이나 자궁암 등의 여성질환 역시 만성염증이 중요한 원인 중 하나라는 것, 요즘은 다들 잘 아실 겁니다. 만성염증을 유발하니까 재발성 질염이나 방광염으로 이어지기도 쉽겠죠. 사실 배변 활동은 여성들 감정이나 기분 상태에도 많은 영향을 줍니다. 환자분들 중에서 대변을 못 본 날은 하루 종일 기분이 우울하고 짜증도 잘 난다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게 단순히 기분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지금 보고 계신 논문은 이천십구 년에 미국 오하이오 의대에서 발표했는데요. 장내 세균은 다양한 대사물질이나 독소 및 신경 호르몬 성분을 만들어내서 사람의 기분을 조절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장내 유해균들은 우울증을 유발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을 과도하게 분비하도록 유도하기도 하는데요. 스트레스 호르몬은 코티졸이 장기간 과도하게 분비되면 만성염증을 유발해서 질염, 방광염 등을 악화시키겠죠. 게다가 코티졸은 프로게스테론을 재료로 만들어지는데요. 코티졸이 너무 많이 만들어지면 프로게스테론이 감소하고 결국 에스트로겐을 우세하게 만들어서 자궁이나 유방에 암이 생길 위험이 높아집니다. 변비가 있는 분들은 배에 가스가 차서 아랫배가 늘 불편하고 변을 볼 때 힘을 많이 줘야 하기 때문에 골반 주변 근육들이 만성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골반을 싸고 있는 근육들이 부드럽게 움직여줘야 혈액이나 림프 순환이 잘 될 텐데 만성적으로 긴장되어 있기 때문에 골반의 혈액이나 림프액 순환이 잘 안 되겠죠. 골반 내 혈액과 림프 순환 저하는 당연히 여성의 골반에 있는 자궁, 난소, 방광, 질 등의 면역세포나 림프 순환을 떨어뜨려서 면역력을 악화시킵니다. 변비가 여성질환에 주는 악영향 네 가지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똥으로 배출되어야 할 에스트로겐의 재흡수. 두 번째, 유해 세균에 의한 만성염증의 증가. 세 번째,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의 과도한 분비 증가. 네 번째, 골반의 혈액과 림프순환 저하입니다. 변비는 수면, 식이, 운동 등 생활 습관과 연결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원인이 간단하지 않죠. 하지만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식이, 즉 먹는 거겠죠. 변비를 개선하는 구체적 방법은 다음에 한번 따로 다뤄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변비를 개선하는 네 가지 음식, 그리고 악화하는 네 가지 음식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